활발한 행정.
화목한 행정.
지적인 행정.
로망의 행정.
건국대학교 행정학과가 궁금하신 여러분, 십 분만 투자하시면 건대행정 완전 정복!
완전 정복, 여러분의 궁금증을 모두 해결해드립니다.
그럼 시선 고정!
시선 고정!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정학과의 포메이션 진행을 맡은 캐스터 이정우.
해설위원 이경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행정학과는 어떤 포메이션이 주력입니까?
어, 행정학과 하면 공격적인 사삼삼 아닙니까? 그 중에서 오늘은 척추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각 포지션별 핵심 선수들에 대해서 엠비티아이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중원의 사령관 이영범 교수님은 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
이에스에프제이의 특징은 사교적이며 주위 사람들에게 끊임없는 관심과 애정을 보임으로써 다른 이들을 행복하게 해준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영범 교수님의 정책학개론은 어떤 방식으로 강의를 풀어나가시는지요?
음, 약간은 어렵게 다가올 수 있는 정책학을 최근까지 정부 청사에서 공무원으로 계셨던 경험을 토대로 스무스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또한 전문성이 필요한 부분에서는 누구보다 사례를 통해 명확히 알려주십니다.
미래의 정책 관련된 분야에서 일하고 싶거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딱입니다. 수업에 팀플이 있나요?
아, 경기에서 소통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여기는 이에스에프제이 성향답게 팀 프로젝트 역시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하지만 부담되는 팀플이 아닌 가벼운 의견 교환 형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소통 중심의 적극적인 수업을 선호하는 학생들에게도 추천합니다.
행정학과 대표 꼴잡이 이영모 교수님 살펴보겠습니다. 네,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 이엔티제이인데요. 특징이 뭐가 있나요?
타고난 카리스마와 자신감으로 임무를 수행하는 성격이 대표됩니다. 또한 목표 달성을 위해 진취적이며 이성적 사고를 한다는 특징이 있죠.
그렇다면 혹시 행정계량 분석은 어떠한 방식으로 강의를 풀어나가시는지요?
음, 통계학이다 보니 논리적인 방식 위주로 강의를 진행하시고요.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 활동에 대한 원칙과 계획을 세우고 체계적으로 실천하도록 유도해 주십니다.
아, 그럼 논리적인 분석과 이론 위주의 수업을 선호하는 학생들에게 최고일 것 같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행정학과의 어머니 정희윤 교수님 만나볼까요?
네, 정윤 교수님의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인데요.
어, 이엔에프피는 활발한 성격으로 창의적이며 사람들과 자유롭게 어울리기를 좋아하는 열정의 소유자입니다. 평소에도 학생들의 마음을 세심하게 공감해 주시고 소통하고자 노력하시는데요.
네, 그럼 정희윤 교수님이 담당하고 계신 행정학개론 강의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혹시 행정학개론은 이론만 배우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정희윤 교수님은 이론은 사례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까지 길러주신다고요?
음, 괜히 행정학과의 어머님이라고 불리시는 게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행정학과 포지션별 대표 교수님들의 엠비티아이를 알아봤는데요.
핵심 포지션들의 활약 함께 보셨다시피 행정학과의 미래는 밝다. 이렇게 결론 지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행정학이 어떤 학문인지 정치 외교랑 되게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 정치는 법을 직접 제정하는 그런 느낌이라면 행정은 그 만들어진 법의 테두리 안에서 정책을 세부적인 거를 설정하는 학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뭐 도로가 제대로 안 돼 있다. 그럼 그거를 신고해서 민원을 넣어서 그걸 고치는 것도 행정의 역할이고, 재난지원금 그런 거 받게 그런 세부적인 정책을 설정하는 것도 행정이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분리해서 생각하시면 그러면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의 꿈은 경찰 공무원인데요. 그 건국대학교 행정과에서 특히 공무원에 대해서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준다고 들어가지고요. 그거에 이끌려 왔습니다.
원래부터 행정에 관심이 많았는데 찾아가는 정책 설명회라고 유튜브에 그 고용노동부 장관님이 건대 행정에 오신 걸 보고 이제 흥미를 가져서 이제 그 면접 때 말씀드리고 이제 딱 합격을 했어요.
아, 네. 저는 정책연구원이나 보좌관을 희망하고 있는데 정책 보좌관으로 사회에 많이 진출해 계신다고 해서 더 꿈을 잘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큰 장점은 일단 저희 과 소모임이 있는데요. 파스라고 축구 동아리입니다. 저희 십구 학번만 있는 게 아니고 십삼부터 그 위로 쭉 다 함께 하기 때문에 엄청 많고요. 축구 동아리지만 여학생들도 같이 함께 하는데 저희 같이 뭐 엠티도 가고 여행도 가고 합니다. 그래서 어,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들어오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제가 이제 학교 커뮤니티인 그 에브리타임 앱에서 봤는데 댓글에 아, 행정학과 교수님 너무 천사 같으시다. 신규 듣다가 이거 들으니까 진짜 살 것 같다라고 올리셨더라고요. 어, 거기서 저도 이제 첫 전공 수업을 사이버 강의로 들었는데 교수님들이 수업 준비도 너무 잘하시고 학생들하고 이제 소통하려는 모습이 보여서 정말 좋았습니다.
저희 학과 대표 행사가 모의국무회의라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참여하고 싶은 학생들은 전부 다 참여를 할 수가 있고요. 정책 주제를 정해서 그거에 대해서 찬반식으로 나눠서 연극 형식으로 재밌게 풀어나가는 그런 행사인데 매년 해온 저희 학교 학과 전통 행사예요.
이제 행정인의 밤이 있는데 십이월에 이제 기말고사 끝나고 종강 직전에 하는 행사예요. 어, 그때 당시에 저희 일구학번은 일 학년이어서 전공 지식이 아예 없었는데 이제 선배들이 오셔서 그 전공 수업 내용을 가지고 발표도 해주시고 뭐 교수님이 오셔서 소개도 해주셔서 이제 간접적으로나마 전공 수업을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애초에 행정에 엄청 관심이 많았어서 이제 책도 읽고 뭐 대회도 직접 참여하거나 아니면은 뭐 대회도 직접 개최해가지고 학생들이랑 얘기도 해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그 자기소개서 이렇게 행정에 좀 뜻이 있거나 좀 정말 재밌다 하는 거를 자신만 있고 진실성만 있으면 그게 정말 잘 어필되는 것 같아서 당당하게 취업을 했습니다.
저는 건국대학교의 자기추천 전형으로 입학을 한 케이스인데 어, 일단 내신을 정말 충실하게 챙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이 학과를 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걸 잘 보여주기 위해서 정성적으로 <laughs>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을 이제 채우기 위해서 제가 봉사활동으로 청소년 의정 활동을 좀 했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자소서에 조금 녹여내기도 했고 그런 노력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여기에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행정학 같은 경우는 여러 분야, 여러 사회과학이 복합된 그런 학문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공무원 쪽이 아니라 다른 뭐 인사, 혹은 뭐 재무관리 뭐 그런 식으로도 많이 나가셔서 그런 오해는 이제 그만 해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그만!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오빠가 밥 사줄게 이러면서 약간 후배들 오빠가 술 사줄게 막 이러면서 이제 그런 거를 해보고 싶었는데 그 코로나 그게 터지면서 이번에 신입생들의 얼굴을 못 봐가지고 그래서 조금 아쉬웠던, 로망과는 좀 차이가 있었다라는 거. 네.
저의 성적이 허락한다면 꼭 법학전문대학원을 가고 싶고요. 아니면 이제 정책연구원이나 보좌관을 꿈꾸기 때문에 그 직업을 하려면 이제 박사학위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대학원 진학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물론 학사일 때는 되게 재밌거든요. 공부가 그나마 할만한데 석사까지 가가지고 할 자신은 정말 없고요. 얼른 그런 꿈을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건국대학교 행정학과 주임교수 이영곤입니다. 우리 행정학과는 어, 정부는 물론이고 공기업, 사기업까지 다양한 진출 분야를 가지고 있고 삼백여 명의 학생들이 이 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재로 자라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셔서 내년에 건국대학교 캠퍼스에서 꼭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수험 생활이 공부보다는 얼마나 자기가 의지를 가지고 공부할 수 있을지를 먼저 그 알아가는 시간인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해보니까. 저도 약간 고일 이때까지 공부를 좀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커가지고 제가 이렇게 막 높은 사람이 될 것 같지 않았어요. 그랬는데 제가 고삼 때 그거 다 고치고 제가 저의 한계를 끝까지 이렇게 끌어올리고 하니까 그게 제가 안 될 거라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 혹시나 이 고삼 분들한테 자기 가치를 이렇게 깎아내리는 그런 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꽉 잡고서 확실해질 때까지 투자를 했으면 좋겠어요. 중간에 아 여기서 그만하자 라기보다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면 이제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laughs>
이렇게 칠십일 년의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건국대학교 행정학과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국대학교 행정학과에서는 물심양면으로 학생들을
헤이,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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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여러분, 건국대학교 행정학과로 오세요.